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드디어 우리 와이프 사십 주년 생일 선물로 주문했던 <laughs> 편백나무 찜기가 왔습니다. 어, 주문한 지 이 주 만에 왔는데, 오, 이 층짜리예요. 그래서 오늘 처음 이제 개시를 해보는 건데, 위에는 해물이랑, 그리고 밑에는 채소하고, 요거는 우리 많이 먹는 그 샤브샤브 그거 있죠? 뭐죠? 차돌박이. 차돌박이를 구매를 해가지고 쪄 먹어보려고 합니다. 와, 벌써 이렇게 깠는데도 불구하고 편백나무 향이 엄청나게 진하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게 조금 약간 관리하기가 쉽지가 않기는 한데, 자, 이따가 우리 와이프하고 같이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 테니까, 이게 둘이 우리 애들까지 해가지고 셋이 많이 마실 수 있을지. 와, 근데 너무 고급스럽다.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집은요, 이걸로 늘 손님 오면은 이걸로 늘 해먹는 걸로 결정하겠습니다. 그럼 이따가 어떻게 조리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이게 또 인덕션용이라 일반 인덕션에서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한 이십 분 정도 쪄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따가 우리 먹을 소스, 양념장, 초장, 샤브 소스, 그리고 간장 양념. 와우, 이렇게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이거는, 이야, 짜자잔. 오, 이거 뭐냐 이거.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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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야 돼. 와, 야, 이거 조개 봐.
너무 잘 익었다.
와, 와, 이게 지금 동죽이랑 뭐였지? 바지락. 동죽이랑 바지락. 와, 이게 그, 그 육수인데 여기에다가 우리 좀 이따가 칼국수도 해 먹을 거야. 칼국수.
엄마가 따로.
이야,
원래 먹던 거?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뭐 줄까?
대박이다.
뒤에 뭐 줄까?
이거 진짜 좋다.
어? 뭐?
이거 편백나무 이거 진짜 좋다.
아빠 오면 엄청 좋아하겠지.
어. 야, 야, 진짜 맛있어.
맛있어? 편백나무 향 나?
아니, 저게 그 뭐지? 짠맛 그대로 있어. 안 말로.
안 먹을 거야?
조개 안 먹지?
못, 못, 못 먹나?
어?
진짜 맛있는데?
짠데?
응, 짠맛이 그대로 있어.
아, 뜨.
난 좋네.
너무 맛있는데?
응.
고기 줄게, 고기.
새우 한번 먹어.
음!
진짜 맛있다.
초고추장 예술.
야, 이거
이거 예술이다, 진짜.
와.
어디 가서 사 먹는 거 훨씬 맛있어.
뭐 줘? 고...
응, 엄마.
맛있어.
먹지 마.
너무 맛있어.
아니, 고기 먹어.
음, 바지락도 맛있다.
좋은 게 갖고 다닐 수 있네.
손님 초대할 때 이거 대박이다.
우리 무조건 이거야, 이제. 진짜 너무 맛있어. 진짜 생채 줄까?
와, 야, 다 진짜
어.
맛있어?
뭘 쪄도 맛있겠다.
어.
진짜 맛있어.
음.
너무 맛있어. <laughs>
너무 행복하다. 진짜 불금이다.
맛있어.
야!
자, 자.
맛있어, 그것도?
진짜 맛있어.
어.
뭔데?
차돌박이?
이렇게 세 개 섞어 먹, 이렇게 싸 먹으니까.
아, 그래?
응. 우리 이제 이러, 이거나 해먹자, 동원아. 맨날.
야, 이거 대박이야.
다른 거 필요 없고 써먹고 싶은 거야. 어, 조개도 진짜 맛있네. 응.
거기 가면은 대박이잖아.
소스 찍어 먹어.
뭐 찍어 먹어? 초장?
어, 초장.
수원, 수, 수산물 시장.
어, 너무. 응.
아, 여기다.
내가 그거, 그거 하는데 나중에 가게 가자.
음.
그, 그 뭐야?
소라, 소라.
음.
소라.
삼촌.
맛있지?
진짜?
진짜 맛있어.
배부른데?
소라도 진짜. 전복 이런 거. 아, 아버지 좋아하니까.
나 이거 조개 이거
야, 진짜 맛있어.
엄마 자연인. <laughs>
너무 맛있어.
야!
내가 봤을 때 이거 양이 얼마 안 돼.
아, 딱 좋아.
먹다 보면 이거 금방 없어졌어.
금방 먹겠다.
금방 먹겠어.
한번 먹어볼까?
아이랑 어른 다 좋아하네. 여기 딱 고기하고 저기 딱 해물하고, 그지?
음!
맛있어? 자, 이거 내 생일, 내 생일 선물이 마음에 들어요?
어, 너무 내가 사달라고 했잖아. 완, 어, 완전 잘 골랐지.
마음에 들어?
이거 얼마? 십사만?
십칠만 원.
음.
나는?
준찬이가 준 거 완전 히트 히트.
야, 이거 편백이 비싸구나.
근데 값어치 한다, 야. 이거 몇 번 해먹으면은, 야. 뽕 뽑고도 났거든요.
살아있네.
샤브샤브 소스.
진짜 약간
칼국수 끓여가지고 묵은 김치랑 딱 먹고 가. 거기까지.
완벽해.
너무 맛있어.
이거는 누구한테 선보여주고 싶은 맛이다.
진짜 대박이지.
엄마 지금 조개는 지금
너무 맛있지?
자, 이거는
아빠 아저씨 써?
사이즈가 커서
좋지?
홍게 이런 것도 들어가겠다.
버거도 랍스타도 해먹더라고. 사람들.
와, 맛있다.
아니, 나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저 뒤에 그 통 있잖아. 거기다가
응? 아, 이거
닭, 뼈닭, 그 토막난 거 있지. 토막, 토막닭. 그거 넣고, 거, 저기는 저기대로 그냥 삼계탕처럼 끓이고, 그 뭐라고 그냥 그, 그 뭐, 좀 그냥 살짝 마늘이랑 약재 살짝 넣어서 삼계탕처럼 끓이고, 해신탕처럼.
해신탕처럼?
이건 그 찜으로다, 그 증기로다가 익히고,
근데 조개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저.
어.
그러면 맛있을 것 같아.
너무 고급진 맛 아니냐, 고급진 맛. 음, 엄마도 이성을 잃고 먹었어. 좀 천천히 먹어.
야, 고기 많이 먹긴 했네. 잘 먹네, 진짜니.
혼자 다 먹어.
근데 고기는 고기대로 맛있어.
잘 먹네. 학교에서는,
학교에 밥 먹으러 다니잖아, 우리 아들.
그러니까 학교에서, 학교에서도 요즘에 뭐 나와, 거의 닭하고 고기는 꼭 나올걸? 웬만해서.
잘 나오더라. 한수학교 애들 밥 맛있대.
고기랑 닭은 꼭 나와.
네.
닭은 안 나와.
닭 안 나왔어, 아직.
이게 아까 전에 남아있던 그 육수 있죠? 그 육수에다가 어, 먹다 남은 거 조금 더 넣고, 그리고 어, 칼국수 넣고, 이제 여기다 또 칼국수를 이 차전을 할 겁니다. 여기 그냥 맹물로 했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왜 이렇게 떨어졌어, 다.
그 진짜 그 조개 국물 있죠? 조개 국물이 여기 다 떨어져 가지고 새우 국물도 떨어지고 그래서 오, 아주 그냥 바다의 맛이 아주 그냥 많이 납니다.
그냥 꽃게 맛이 나.
아주 그냥 어우, 짱짱짱짱짱짱.
박세영 새우 먹어.
어, 진짜 맛있어.
줘봐, 그거 좀 줘봐 이거.
국물? 국물 꼭 먹어.
박세영 신나?
자.
어우, 양, 양, 양도 되게 많다, 이거.
아, 진짜 맛있어.
이거는 진짜
와, 봐봐. 진짜 맛있어.
어.
여러 가정 사 먹어도 되겠다.
좀 짰나?
어.
아무것도 안 넣은 거야. 내가 바, 맛이 없으면 다시 다 넣으려고 했는데 진짜
오, 진짜.
아.
맛있지?
<laughs>
진짜 맛있어. 이게 채수랑 고기랑 그런 조개랑 새우의
오. 어, 일단 담백하다 그래야 되나?
너무 맛있지?
깔끔해. 깔끔해.
나 맛 없으면 다시 다 넣으려고 꺼냈다가 지금 안 넣었어.
아, 이게 진짜 그 천연 자연의 맛인가 봐.
아니, 거기서 판 거 같아.
좀 짜지?
거, 거기서 판 거 같아. 바지락 칼국수 식당에서 진짜로.
식당? 근데 좀 짜.
안녕하세요.
어, 귀여운데.
아, 너무 맛있다. 형아 빨리 와 붙어.
어, 로션도 바르는데.
그래야지 또 산대.
근데 볼이 <laughs> 밖에 추워?
어. 아니, 더워서. 형 아빠 이거 이제 치우고.
아, 잘 먹었다.